안녕하세요. 여기는 마송포구에서 출항하여 해루질 포인트 도착 후 해루질 두 시간 후 지금 현재 이오형 투망사에 투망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. 오늘의 조과물은 꽃게입니다. 꽃게 일 인당 오 킬로그램 정도씩 잡은 것 같아요. 꽃게가 아니군요. 박하지입니다. 박하지. 지금 현재 숭어가 있어서 지금 투망을 쳤는데 고기가 나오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예, 숭어 한 사십 정도 되는 거 한 마리 지금, 예, 맞습니다. 숭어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. 좀 전에도 한 마리 잡고 지금 오늘 총 세 마리째입니다. 아까 잡은 숭어를 보여드릴게요. 지금 현재 숭어 살아있죠? 싱싱한 숭어 오늘 회 떠서 먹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잡은 아까 잡은 꽃게, 아니 박하지, 아이고 참 꽃게라고, 박하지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거 이 한 막, 저거 한 막 잡았고요. 지금 또 아버님이 지금 저쪽에서 박하지 잡고 나오시고 계시고요. 얼마나 잡으셨는지 진짜 궁금하긴 하네요. 자, 다시 이오형 투망사 또 이번에 무엇을 잡을지 고기가 들어오는 걸 보고 쳤습니다. 자, 이번엔 과연 숭어를 잡을 수 있을까요? 예, 숭어 막 튀는 거 보셨을까요? 지금 육안으로 봤는데 지금 잘 보였나 모르겠어요. 역시 투망하면 이오형 투망사 아니겠습니까? 자, 이번에는 한 두 마리 정도는 걸린 것 같은데, 어, 이번에 또 한 마리로 보입니다. <laughs> 예, 이제 너무 많이 잡아서 그런가 그만 잡겠다고 하네요. 예, 그럼 여기서 영상을 마치고 좀 이따 이오형 투망사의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.
해루질의 달인 당진 송산면의 이 아무개 어르신입니다. 지금 보이시죠? 조가통이 가라앉으려고 합니다. 여기 이호영 투망사와 당진 송산의 황명수 똘보입니다. 똘보. 또라이입니다. 또라이. 자, 조가물을 한번 확인할게요.
풀어주는 거 보여줘?
투망 빼고.
투망 안에 고기 한 마리 있다.
자, 오우, 오우, 뭐, 막 튀입니다. 오, 자, 한 마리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자, 오, 또 있어, 또, 또. 자, 또 들어갑니다. 숭어. 자, 오늘 회거리 나왔습니다. 오늘 저녁 술상. 자, 아버님 조가물. 이야, 여기 보십시오. 여기. 기가 막힙니다, 이거 뭐. 이야.